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두려운 일은 평생 정성을 다해 키운 자식이 마지막에 기대와는 전혀 다른 길로 가는 것입니다. 돈도 학벌도 좋은 환경도 다 주었는데 왜 내 아이만 힘들게 살아가고 왜 다른 집 아이들은 당당히 자리 잡으며 잘 되는 걸까요? 부모의 마음은 억울하고 답답하고 스스로를 탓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정약용은 사람을 일으키는 힘은 돈이 아니라 마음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즉, 자식이 잘 되는 집은 부모가 돈이나 재산을 많이 물려준 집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세 가지를 제대로 물려준 집이었습니다. 이것을 준 부모의 자식은 어떤 풍파가 와도 흔들리지 않고 끝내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저는 상담을 하다 보면 비슷한 배경을 가진 형제들 가운데서도 한 명은 크게 성공하고 한 명은 늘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경우를 자주 봅니다. 부모가 같은데 왜 다른 길을 가는 걸까요? 그 차이는 바로 자라나는 동안 무엇을 보고 무엇을 배우며 어떤 가르침을 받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한 가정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아버지는 늘 자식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은 내가 줄 수 있지만 돈보다 중요한 건 스스로 설 줄 아는 힘이다. 그는 집이 넉넉하지 않았지만 늘 약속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 태도를 몸소 가르쳤습니다. 그의 자식들은 넉넉한 지원을 받지 못했지만 어느새 사회에서 신뢰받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반대로 한 어머니는 자식에게 돈만 있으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모든 걸 대신 해결해 주었습니다. 성적이 나빠도 과외를 붙이고 문제가 생기면 돈으로 막아주었습니다. 그 결과 자식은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힘을 잃었고 어른이 된 후에도 작은 벽 하나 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정약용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몸에 밴 습관은 평생의 스승이 된다. 즉, 부모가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 자식에게 무엇을 보여주느냐가 그 아이의 평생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첫째, 인간관계의 지혜를 물려줘야 합니다. 사람을 존중하는 태도, 약속을 지키는 습관은 돈보다 훨씬 큰 자산이 됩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눈을 길러줘야 합니다. 겉만 화려하고 속이 빈 사람을 구별하는 눈을 가진 아이는 평생 잘못된 길에 휘말리지 않습니다. 셋째, 인간관계를 잘하는 쉬운 방법을 몸소 보여줘야 합니다.
작은 친절, 사소한 고마움, 말 한마디의 따뜻함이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자식이 잘된 집을 보면 부모가 반드시 이 세 가지를 물려주었습니다. 돈도 조건도 아닙니다. 바로 부모의 삶 속에서 묻어나는 태도와 습관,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지혜였습니다. 여러분, 자식이 잘된 집을 가만히 살펴보면 부모가 물려준 첫 번째 유산은 바로 신뢰와 성실입니다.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돈보다 훨씬 값지고 오래가는 자산입니다. 한 아버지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가진 게 없어도 사람들이 너를 믿을 수 있으면 세상 어디서든 살아갈 수 있다. 그는 부유하지 않았지만 항상 약속을 지키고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식들은 그 모습을 매일 보면서 자랐습니다. 그 아이들이 어른이 되었을 때 주변 사람들은 그들을 믿어주었고 기회를 맡겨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실과 신뢰의 힘입니다. 반대로 어떤 부모는 자식에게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세상은 힘 있는 자가 이긴다. 약속쯤은 상황에 따라 어겨도 된다. 그 자식은 어릴 때는 영리해 보였지만 성인이 되자 신뢰를 잃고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했습니다. 결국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기회를 잃게 되는 것이지요. 정약용은 성실은 사람을 살리고 거짓은 사람을 죽인다라고 했습니다. 성실이란 단순히 열심히 일하는 것을 넘어 작은 말과 행동 속에서 신뢰를 쌓는 힘입니다. 사람들은 능력보다 신뢰할 만한 태도를 먼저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자식에게 물려줘야 할 첫 번째 유산은 바로 성실과 신뢰입니다. 첫째, 인간관계의 지혜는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자식이 부모의 삶에서 이를 배울 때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인정받게 됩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을 이해하면 왜 성실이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안전과 신뢰를 원합니다. 믿을 수 없는 사람 곁에 머무르고 싶어하는 이는 없습니다. 셋째, 인간관계를 잘하는 쉬운 방법은 사소한 약속이라도 지키는 것입니다. 내일 보자라는 말, 곧 연락하겠다라는 약속을 행동으로 지킬 때 사람들은 그를 믿고 다시 찾습니다. 여러분, 자식이 잘된 집은 부모가 돈을 물려준 집이 아니라 성실과 신뢰를 남긴 집이었습니다. 이 유산은 흔들리지 않는 기반이 되어 아이를 어디에 두어도 빛나게 만듭니다. 여러분, 자식이 잘된 집을 살펴보면 부모가 남긴 두 번째 유산은 배려와 존중의 태도입니다.
이것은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자산이며 사회에서 자식이 인정받게 만드는 가장 큰 힘입니다. 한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녀는 평범한 가정주부였지만 항상 주변 사람을 존중하는 태도를 잃지 않았습니다. 시장 상인에게도 택배기사에게도 정성스러운 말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자식들은 어릴 때부터 그 모습을 보고 자라며 사람을 대하는 법을 자연스럽게 배웠습니다. 그 아이들이 성장했을 때 학교에서 직장에서 사람들에게 신뢰와 존중을 받으며 길이 열렸습니다. 반대로 어떤 부모는 집 안에서는 남에게 무례하게 행동했습니다. 자식 앞에서 식당 종업원에게 함부로 말하거나 자신보다 약한 사람을 무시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아이들은 그 모습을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겉으로는 똑똑해 보였지만 사회에 나가자 사람들의 마음을 얻지 못했고 결국 기회를 잃었습니다. 부모가 남긴 태도가 아이의 길을 결정한 것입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사람을 존중하는 이는 존중받고 사람을 업신여기는 이는 업신여김을 당한다. 이 짧은 문장 안에 인간관계의 본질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 하나가 평생을 좌우한다는 의미입니다. 첫째, 인간관계의 지혜는 상대방을 나와 같은 존재로 여기는 데 있습니다. 지위가 높든 낮든 부자인지 가난한지 상관없이 사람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는 태도는 어디서든 존중으로 돌아옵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을 보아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존중받기를 원합니다. 작은 친절에도 크게 반응하고 무례한 말 한마디에도 크게 상처받습니다. 따라서 자식이 존중하는 태도를 익히면 사람의 마음을 얻고 기회를 얻게 됩니다. 셋째, 인간관계를 잘하는 쉬운 방법은 고맙습니다와 수고하셨습니다라는 짧은 말을 아끼지 않는 것입니다. 이 단순한 표현이 사람을 움직이고 인생의 길을 열어줍니다. 여러분, 자식이 잘된 집은 부모가 세상에 보여준 존중과 배려의 태도가 그대로 아이의 몸에 밴 집이었습니다. 그 태도는 눈에 보이지 않는 유산이지만 평생 자식을 빛나게 하는 보물이 됩니다. 여러분, 자식이 잘된 집에서 부모가 남긴 세 번째 유산은 무엇일까요? 바로 스스로 서는 힘, 자립심입니다. 정약용은 사람은 스스로 걷지 않으면 아무리 넓은 길도 끝내 도달하지 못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부모가 아무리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어도 자식이 자기 힘으로 서지 않으면 결국 아무 소용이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장면이 있습니다. 어릴 적부터 부모가 모든 것을 대신해주는 집안. 성적이 떨어지면 과외를 붙이고 문제가 생기면 부모가 나서서 해결합니다. 이런 집의 자식은 처음에는 빠르게 성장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스스로 일어설 힘을 잃어버립니다. 부모가 없는 자리에서는 한 발짝도 내딛지 못하는 아이, 바로 이것이 자립심을 빼앗긴 자식의 모습입니다. 반대로 어떤 부모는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이에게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할 수 있는 건 스스로 해보아라. 내가 도와줄 수는 있지만 대신 살아줄 수는 없다. 아이에게 작은 선택부터 맡겼고 실패했을 때도 크게 나무라지 않고 다시 도전하게 했습니다. 그 아이는 어릴 때는 더딘 것처럼 보였지만 성인이 되었을 때 누구보다도 단단히 서 있었습니다. 정약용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남이 끌어주는 힘으로는 오래 서지 못한다. 스스로를 지탱할 힘이 있어야 한다. 부모가 자식에게 남겨줄 세 번째 유산은 바로 스스로 설 수 있는 힘, 자립심입니다. 첫째, 인간관계의 지혜는 누군가에게만 의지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스스로 일어설 줄 아는 사람만이 관계 속에서 당당히 설 수 있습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을 보아야 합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편한 길을 택하고 싶어 합니다. 누군가 대신해주면 그 편안함에 안주합니다. 따라서 부모는 때로는 자식을 불편하게 만들어서라도 스스로 하도록 이끌어야 합니다. 셋째, 인간관계를 잘하는 쉬운 방법은 네가 선택한 길은 네 책임이다라는 말을 자주 들려주는 것입니다. 자식이 자기 삶을 책임지는 법을 배우는 순간 그 아이는 비로소 세상 속에서 존중받는 어른이 됩니다. 여러분, 자식이 잘된 집을 보면 부모가 반드시 이 자립심을 물려주었습니다. 돈이나 재산이 아니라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힘, 의지할 수 없어도 결국 길을 찾아내는 힘. 이것이야말로 자식이 세상에서 무너지지 않게 만드는 가장 값진 유산이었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보이지 않는 유산, 성실과 신뢰, 존중과 배려, 그리고 자립심. 이 세 가지는 단순히 가르침이 아니라 아이의 인생을 결정짓는 힘입니다.
부모가 돈을 남겨주어도 이 세 가지가 없다면 자식은 결국 무너지고, 부모가 돈을 남기지 못해도 이 세 가지를 심어준 집은 자식이 반드시 잘 됩니다. 한 가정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아버지는 늘 경제적으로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그는 작은 약속 하나라도 지켰습니다. 비록 형편은 넉넉하지 않았지만 그의 자식들은 우리 아버지는 말한 건 꼭 지키는 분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신뢰와 성실을 배웠습니다. 그 결과 성인이 되었을 때 그들의 주변에는 늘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능력도 중요했지만 사람들이 그들을 믿어주었기 때문에 기회가 끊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또 다른 집은 존중과 배려가 가득한 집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시장에서 상인에게 수고 많으시네요 라고 말하던 모습, 버스 기사에게 고맙습니다 라고 인사하던 모습이 아이들의 눈에 각인되었습니다. 그 아이들은 커서도 사람을 존중하는 태도를 잃지 않았습니다. 그 덕분에 어디서든 사랑받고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립심을 물려받은 집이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늘 아이에게 엄마가 다 해줄 수는 없다. 네가 직접 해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처음엔 힘들어했지만 아이들은 그 과정을 통해 스스로 설 줄 알게 되었습니다. 직장에서 어려움이 닥쳤을 때도 누구 탓을 하기보다 방법을 찾고 스스로 해결했습니다. 이런 태도가 결국 그들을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정약용은 부모는 자식에게 몸으로 가르쳐야 한다. 말로만 가르치면 허공에 흩날리고 만다라고 했습니다. 부모가 먼저 성실한 삶을 살고 사람을 존중하며 스스로 서는 모습을 보여줄 때 아이들은 그것을 보고 배웁니다. 첫째, 인간관계의 지혜는 부모의 삶 속에서 전해집니다. 부모가 작은 약속을 지키는 모습을 보며 아이들은 성실의 가치를 배웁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을 꿰뚫어보는 눈도 부모의 태도를 통해 자라납니다. 사람을 존중하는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는 다른 사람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셋째, 인간관계를 잘하는 방법 역시 부모가 몸소 보여주는 작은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고마움을 표현하는 태도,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태도가 아이에게 평생의 자산이 됩니다. 여러분, 자식이 잘된 집을 보면 부모가 반드시 이 세 가지를 심어주었습니다. 돈이 아닌 성실, 존중, 자립심. 이 보이지 않는 유산이야말로 아이를 세상에서 단단히 세워주는 힘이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기술이 발전하고 환경이 바뀌고 교육 방식과 직업의 모습도 예전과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러나 시대가 아무리 변해도 사람의 본성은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정약용이 말한 세 가지 유산은 지금도 여전히 그리고 앞으로도 자식을 살리는 힘이 됩니다. 철학자 칸트는 인간관계의 본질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사람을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대하라. 이 말은 곧 존중과 배려의 태도가 인간관계의 근본이라는 뜻입니다. 어떤 시대든 사람들은 자신을 존중해주는 사람을 가까이하고 자신을 무시하는 사람을 멀리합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존중을 심어주는 순간 그 자식은 평생 어디서든 길을 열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 에릭 프롬은 사람은 사랑받을 때보다 사랑할 때 성장한다라고 했습니다. 성실과 신뢰는 단순한 덕목이 아닙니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이며 사랑을 주는 방식입니다. 성실하게 약속을 지키고 타인을 믿는 태도 속에서 사람은 상대에게 안전함을 느끼고 그 안전함 속에서 관계가 깊어집니다. 자식이 이 힘을 가지면 세상 어디서든 끌어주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립심. 정약용은 스스로 걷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길도 헛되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현대에도 그대로 통합니다. 오늘날 부모들이 자식을 위한다며 과도하게 개입하고 대신 해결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오히려 아이에게 독이 됩니다. 사회학자 피터 드러커는 미래는 자기 주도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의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자립심은 시대를 초월한 성공의 원칙입니다. 첫째, 인간관계의 지혜는 사람을 존중하고 신뢰를 쌓는 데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직업, 어떤 시대에도 변하지 않는 힘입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을 볼 줄 아는 눈은 겉모습에 속지 않게 합니다. 겉은 화려하지만 속은 비어있는 사람을 구별하는 능력, 그것이야말로 자식을 실패로부터 지켜주는 방패입니다. 셋째, 인간관계를 잘하는 방법은 작은 습관 속에 담겨 있습니다. 인사를 나누고 고마움을 말하고 자신의 선택을 책임지는 태도. 이 단순한 습관이야말로 시대가 아무리 바뀌어도 통하는 삶의 기술입니다. 여러분, 결국 부모가 자식에게 물려줄 가장 큰 유산은 집이나 재산이 아니라 성실과 신뢰, 존중과 배려, 그리고 자립심입니다. 정약용이 남긴 명언이 지금도 여전히 살아있는 이유는 사람의 본질은 결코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이 세 가지를 제대로 전해줄 때 자식은 흔들리지 않고 평생 자기 길을 걸어갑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정약용 명언을 통해 자식이 잘된 집의 공통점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부모가 반드시 물려줘야 할 세 가지 보이지 않는 유산을 나누었습니다. 첫째는 성실과 신뢰였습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힘, 약속을 지키는 습관은 돈보다 더 오래가는 자산이 됩니다. 사람들은 능력보다 먼저 신뢰를 보고 그 신뢰가 쌓일 때 자식은 어디서든 인정받습니다. 둘째는 존중과 배려였습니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 하나가 평생의 길을 좌우합니다. 남을 존중하는 아이는 반드시 존중받고 남을 무시하는 아이는 결국 외면당합니다. 정약용은 사람을 업신여기는 이는 끝내 자신이 업신여김을 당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짧은 문장이 자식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셋째는 자립심이었습니다. 부모가 대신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힘, 누구 탓도 하지 않고 자기 선택을 책임지는 태도. 이것이야말로 자식이 평생 흔들리지 않는 뿌리가 됩니다. 정약용의 말처럼 스스로 걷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길도 헛되다라는 사실을 부모는 반드시 자식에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자식이 잘된 집은 특별한 비밀이 없습니다. 부모가 돈을 많이 줘서도 학벌을 강제로 만들어줘서도 아닙니다. 바로 이 세 가지, 성실과 신뢰, 존중과 배려, 자립심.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유산을 몸으로 가르쳐준 부모의 집이었습니다. 첫째, 인간관계의 지혜는 작은 약속을 지키고 사람을 존중하는 데 있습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을 보는 법은 겉모습이 아니라 태도와 습관을 보는 것입니다. 셋째, 인간관계를 잘하는 방법은 고마움을 말하고 책임을 다하는 아주 단순한 습관 속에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자식이 잘 되길 바란다면 눈에 보이는 것을 먼저 챙기지 마시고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세 가지를 심어 주십시오. 그것이야말로 부모가 평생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값지고 든든한 유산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있었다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자식에게 어떤 유산을 물려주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신다면 다른 부모들에게도 큰 지혜와 위로가 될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께 더 깊은 지혜와 이야기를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성실과 존중, 자립심의 씨앗이 항상 자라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씨앗이 반드시 여러분의 자녀를 평생 든든하게 지켜주길 기원합니다. 지혜의 숲이었습니다.